12월 25일 해외 축구 이적 가십 모음입니다. 에버튼은 30세 잉글랜드 골키퍼 조던 픽포드에게 그의 커리어를 클럽에 남아 마무리할 수 있도록 새로운 계약을 제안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입지를 잃은 26세 프랑스 포워드 랑딸 콜로 무아니를 영입할 기회를 아스널에게 제안할 것으로 보입니다. 첼시, 아스널, 토트넘은 모두 클럽 브뤼헤의 24세 벨기에 풀백 막심 드 쿠이퍼를 관찰하기 위해 스카우트를 파견했습니다. FC 취리히는 21세 잉글랜드 포워드 네이선 버틀러 오에데지의 1월 영입 가능성에 대해 문의하기 위해 아스널에 접촉했습니다. 현재 갈라타사라이에서 임대 중인 25세 나이지리아 스트라이커 빅터 오시멘의 트레이드 거래에 열려있는 나폴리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게 1월에 영입할 기회를 제안했습니다. 브라이튼의 18세 이하 팀 감독 이니고 칼데로는 브리스톨 로버스의 감독직을 맡기 위해 협상을 진행 중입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바이어 레버쿠젠과 새로운 계약을 두고 논의를 하고 있는 21세 독일 공격형 미드필더 플로리안 비르츠의 여름 영입에 여전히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스터 시티 감독 리트 판니스텔로이는 1월에 적합한 임대 선수를 영입하기 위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의 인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전 감독 에릭 텐 하흐가 여름에 새로운 계약을 체결하자마자 그의 장기적인 후임자를 찾는 작업을 시작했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